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 잘함의 투자입니다. 오늘은 일목균형표를 통해 90만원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일목균형표 완벽 분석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 저희 투잘 채널에서는 어떠한 조건 없이 무료로 1대1 차트 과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래 시작 방법부터 고급 차트 분석 방법까지 개인별 레벨에 맞춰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니 레슨이 필요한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일목균형표는 유일한 선행지표라 할 수 있는 구름대가 포함된 지표입니다. 구름대 말고도 다른 특징들을 이용해 다양한 매매법을 구사할 수 있으니 집중해주세요. 먼저 기준선과 전환선의 교차를 통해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방 돌파한다면 매수로, 전환선이 기준선을 하방 돌파한다면 매도로 진입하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기준선의 추세입니다. 기준선이 하락 추세에 놓여 있다면 전환선이 기준선을 상방 돌파하더라도 매수로 진입해서는 안 됩니다. 기준선이 상승 추세일 때는 매수 포지션만, 기준선이 하락 추세일 때는 매도 포지션만 고려하는 게 수익의 성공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구름대와 차트의 교차를 통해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차트가 구름대를 상방 돌파한다면 매수로, 차트가 구름대를 하방 돌파한다면 매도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후행 span을 이용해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후행 span이 차트를 하방 돌파하면 매도로, 상방 돌파하면 매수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위 차트는 오늘 실제로 매매한 부분을 캡처한 것인데요. 설명드린 조건에서 진입했을 때 좋은 수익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고 매매를 하더라도 실전에서는 반드시 궁금한 부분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그럴 때는 너무 걱정 마시고 투자의 1대1 차트 교육을 이용하세요. 조건 전혀 없이 무료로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 교육해드립니다. 관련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실용적인 매매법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